그러려고 그랬던 거 아니었어요. 나도 내가 정말 원망스러워. 애가 참 예뻤거든. 당신 쏙 빼닮아서. 하지만 난 아이보단 당신을 더 사랑한 거예요. 그런데 넌? 넌 떠난다고만 하고 못 볼 곳으로 가버리면 그럼 난 어떡해. 다신 키스해주지도 못할 거고 안아주지도 못할 거면 그러면 난 어떡해. 당신 아이 때문에 나 미워했어. 차라리 아이가 없어져 버렸으면 좋겠다 그랬잖아. 당신 아이 때문에 날 미워했다고. 당신 아이 때문에 날 미워했어. 당신 아이 때문에 날 미워했어. 차라리 아이가 죽어버렸으면 좋겠다 그랬잖아. 그 애 없었으면 우리 사이가 예전과 같았을 거라고 나한테 그랬잖아요. 나 원망하지 말아요. 그런 눈으로 나 보지도 말고 나 원망하지 말아요. 다 당신을 위해서 그런 거야. 우리 둘을 위해서. 나는 무슨 짓이든 할 수 있어. 당신만 다시 나를 사랑해준다면 무슨 짓이든.